육백삼십이 번 설명하겠습니다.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요. 두 실근이 모두 정수고요. 두 실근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다르다 그랬어요. 그래서 정수라고 그래서 알파 그리고 절대값이 다르다니까 마이너스 알파. 그래서 근계를 쓴 거죠. 두 근의 합은 이거분의 이거. 그래서 이렇게 썼습니다. 근데 이제 알파랑 마이너스 알파랑 하면 제로가 되니까 얘가 제로가 되고 a가 영이나 a가 일이 돼요. 자, 그래서 a가 영일 때를 계산을 해본 거죠. 두 근의 곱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. a가 영일 때는 얘가 영이 된다고 하면 영, 영 하고 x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 영이 돼요. x는 뿔마 루트 삼이라서 그 근이 정수가 되지는 않아요. 그리고 a가 일일 때는 요거 일을 대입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고 그 x가 뿔마 이가 돼요. 그래서 이게 둘 다 정수가 되죠. 그리고 절대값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요. 그래서 답이 a가 일이 되는 경우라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.